인천의 아파트 가격이 연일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유월 첫째 주 인천은 부평구와 미추홀구를 중심으로 가격이 뛰면서 제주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첫 소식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국부동산원이 밝힌 유월 첫째 주 인천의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 대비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제주에 이어 전국 시도 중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. 인천의 아파트 가격은 전국 평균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. 인천 아파트 가격 상승세를 주도한 지역은 개발 호재가 있거나 교통 개선 기대감이 있는 부평구 십정동과 부개동을 중심으로 영 점 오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또 미추홀구는 주거단지가 형성되고 있는 용현동과 학익동의 중저가 아파트 위주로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고, 그 뒤로 원도심 정비사업에 기대감이 있는 연수구 선학동과 연수동 그리고 동춘동의 아파트들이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
또 연수 택지지구 아파트들이 이제 대부분 저밀도로 이제 대지 지분이 넓어요. 그래서 이제 삼십 년 차가 되면서 향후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매매가에 이어 아파트 전세 가격도 영 점 삼육 퍼센트 올라 상승세입니다. 동춘동 역세권 인근 단지와 송도동 신축을 위주로 연수구는 영 점 오팔 퍼센트 올랐고, 부평 캠프마켓 개발 기대감으로 인한 산곡동과 삼산동 지역 위주로 영 점 사이 퍼센트 오른 부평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
상대적으로 이제 서울 쪽에 비해서는 집값이 상당히 이제 덜 올랐기 때문에 저평가되었기 때문에 집값이 상승하고 있고요. 뭐 지티엑스 비노선이나 뭐 인천발 케이티엑스 건설 등으로 인해서 교통 호재들이 좀 생기고 있어서 서울과의 그 거리로 인한 집값 저평가 현상이 이제 해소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.
인천의 올해 아파트 매매가 누적 상승률은 십 점 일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실수요자와 투자자가 몰리면서 당분간 아파트 가격의 상승세는 지속될 걸로 보입니다. NIB뉴스 이하영입니다.